안녕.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를 하는 것 같아요. 카메라에 대고. 근데 너무 예의가 없나? <laughs> 요즘 쌩얼이 너무 익숙해져가지고 어차피 마스크를 끼고 다니기 때문에 화장에 의미가 없다고 생각을 해서 그냥 <laughs> 이렇게 맨 얼굴로 찍고 있습니다. 제가 요즘 화장품을 좀 바꿨더니 트러블이 조금씩 올라와가지고 다시 화장품을 원래 걸로 바꾸어서 쓰고 있습니다. 저는 요즘에는 거의 진짜 침대에 누워서만 지내고 있거든요. 완전 <laughs> 그냥 누워만 있어가지고 너무 누워만 있어서 카메라를 켤 수가 없어요. 그래, 누워있는 것만 찍으면 안 되냐 하시는데 그것도 한계가 있거든요. 그냥 누워서 아무것도 안 하기 때문에 잠만 자고 밥만 먹고 어쨌든 정말 아무것도 안 하기 때문에 집순이 브이로그 이런 걸 찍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잠시 잠시 이렇게 나오는 거? 너무 허리가 아파서 누워있다가 허리가 아파서 커피 한 잔 하고 그냥 드라이브 스루로 거의 하죠. 그래서 스타벅스 가가지고 드라이브 스루로 커피 한 잔 가지고 나와서 차에서 책 읽고 그렇게 하고 들어가고 그게 다예요. 그래서 이거라도 찍어보자 싶어서 <laughs> 지금 잠시 오늘은 스타벅스가 아니라 제가 좋아하는 개인 카페에 가서 따뜻한 라떼, 지금 요즘 날씨가 너무 추워졌잖아요. 그래서 따뜻한 라떼를 한 잔 테이크아웃해서 책을 읽으러 가볼 겁니다. 집에만 있으니까 당연히 얼굴이 동글동글해졌죠. 운동도 안 합니다. 요즘에는 너무 그냥 의욕이 없는 삶이야. 이게 무슨 새해냐고. 그래서 지금 운전을 해서 가고 있습니다. 조금 이따가 다시 영상을 켜도록 할게요. 안녕. 저는 오늘 흑임자 라떼 주문했습니다. 흑임자 라떼 테이크아웃하고 갑니다.
항상 너 곁에 있으니 우리 솔직해져 볼까? 내게 실망한 적 있지. 맞아, 나도 너에게 상처받았던 적 있지. 따뜻한 겨울에 눈 녹아 사라지듯이 지금은 그것도 다 추억이 되졌지만 고마운 마음이 자꾸 많이 남아서 내게 해줬던 그 말이 귓가에 맴돌아서 오늘도 전혀 안 추워. 따뜻한 이 겨울엔 내 곁엔 항상 너, 항상 너 곁에 있으니.
오늘은 이 두 권을 읽을 거예요. 요즘에는 한 권을 정해놓고 쭉 읽는 것보다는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이것도 읽었다가 저것도 읽었다가 이렇게 읽고 있습니다. 뭘 먼저 읽어볼까요? 새드 엔딩은 없다. 먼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더라고요.
아침마다 쏟아진 햇살이 부담스러울 때
You make me feel like it's a Sunday.
맛있네.
유튜브에서 이 계정으로 이런 계정으로 덕질 댓글 달고 다닌다. 내 말 듣고 있나? 아, 진짜 짜증나네. 그것도 찍어줄까? <laughs> 가까이 잡아준다. 초점을 안 잡는다, 얘가. 어, 잡았다. 마크야?
어, 이마크.
젓가락으로 한번 들어주시겠어요? 내용물이 얼마나 실한지. 오, 푸짐하다.
칠리 새우. 맛있겠다. 하나만 들어봐줘. 오, 맛있겠다.